커피 한 잔 하고 싶지 않나요? <laughs> 저도 지금 여기서 뽑은 커피로 내려 마시고 있는데 좋습니다.
푸른 아저씨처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편집하면 되니까. 소리가 잘 나오려나? 안녕하세요, 비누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laughs> 주말인데 날씨가 좋네요. 어디 나왔냐면 바로 제 건물입니다. 예, 보이시나요? 드디어 제가 건물주가, 농담이고요. 어디 <laughs> 건물주 보면 안 되는데 저의 바람일 뿐이고, 지금 제 후배가 창업하게 돼서 스타트업을 하게 돼서 이번에 이렇게 사옥을 이사 오게 됐거든요.
회사를.
사옥을 마련해서. 그래서 저에게 이제 쇼룸의 인테리어를 좀 도와달라고 해서 한번 현장을 방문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제 2, 3, 4층은 모두 사무실이고, 그러면 한번 현장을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현판이 달렸네요. 와, 멋지다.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짐도 많고. 안녕하세요. 네, 잠시 촬영 좀 하겠습니다. 채광도 좋을 것 같고, 천장은 이렇게 노출 형태로 되어 있고, 조명도 레일 조명하고 일반 조명이 같이 있어서 그렇게 어둡지도 않은 것 같아요.
아, 이건 일반 조명이 아니고 피버라고 해가지고 이건 특수 조명이에요.
네. 네네. 특수 조명인가요? 제가 일반 조명이라고 말을. <laughs> 특수 조명입니다. 제가, 킨 거 봤는데 굉장히 밝고 좋았어요. 오! 공사적으로 손댈 수 있는 부분은 별로 없어서 가구나 그런 집기들의 디스플레이를 잘 해서 예쁘게 꾸며드리는 게 목적입니다. 왼쪽에 <laughs> 대표이신 후배님과 오른쪽에 투자자이신 분. <laughs> 네.
지금 정리가 좀 덜 되긴 했어요.
네. 기분 어떠신가요? 입주하신 기분 어떠세요?
아, 좀 <laughs> 정신없죠.
네. 몇 층으로 가나요?
네, 2층으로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미팅을 하고 제가 컨셉을 잡아봤어요. 인터넷으로 물건을 소싱하고 그런 중국산 제품들의 인식이 전환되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회사에서 하는 일들을 좀 긍정적으로 고객들에게 인식시켜주는 공간이 되기를 원해서 사내 인프라로는 10명 이상이 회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프로젝터나 TV 이런 것들이 배치가 돼야 되고, 테이블이나 의자가 좀 큰 사이즈로, 테이블은 큰 사이즈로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취사를 위한 주방이라든지 냉장고나 커피 머신 그런 것도 필요하고, 제가 세 가지로 컨셉을 잡아서 이제 보여드렸는데, 첫 번째는 그 공간 자체가 지금 화이트의 바닥이 밝은 그레이 톤이기 때문에 극도로 미니멀한 그런 컨셉을 보여주면서 약간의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안했었고, 두 번째는 약간 편안하면서 부드럽고 따뜻한 공간, 은은한 톤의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카페 같은 공간을 제안했고, 그 다음 세 번째는 레트로 모던 컨셉을 제안했어요. 그래서 요즘에 좀 많이 뜨고 있는 mid-century 컨셉, 다양하다고 볼 수 있겠죠. 사실 특정 컬러를 딱 확정할 수는 없는데 약간 톤 다운된 그린, 오렌지, 네이비에 약간 화이트도 조금 따뜻한 화이트 있잖아요. 아이보리색 같은 그런 느낌으로 표현되는 세 가지 컨셉을 제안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바이럴 픽에서 고른 거 컨셉은 일단 요 하이퍼 미니멀과 이 레트로 모던 두 가지 중에 우열을 가릴 수 없다, 이렇게 의견을 주었습니다. 이 하이퍼 미니멀도 굉장히 보기가 좋은데 천장도 노출로 되어 있어서 지금의 그 현장과 굉장히 비슷하고, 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이 컨셉은 사실 인테리어로 승부를 봐야 되는 컨셉이거든요. 다 주문 제작 가구인데다가 이 아일랜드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목공으로 보여줄 수 있는 컨셉이라서 요런 느낌 플러스 공간은 평범하더라도 가구와 그런 소품으로 좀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이 레트로 모던이 좀 적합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좀 동의를 했고, 공간을 실측을 해서 이렇게 평면도를 그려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이렇게 세 가지 존으로 나눠봤어요. 처음 입구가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은 이 부분이 이제 웰컴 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처음 딱 들어왔을 때 굉장히 친숙한, 쉽게 잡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좀 멋진 가구들 위주로 이렇게 배치를 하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컴포트 존입니다. 커다란 소파에서 좀 약간 누워서 쉴 수도 있고, 자기가 랩탑을 가져와서 편하게 앉아서 근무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벽 쪽으로는 이제 벤치형 의자를 배치하고, 또 가운데 테이블을 두어서 335 직원들끼리 모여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이 공간이 카페로 활용이 된다면 이쪽에도 손님이 앉을 수 있고요. 이렇게 두 명이 앉을 수도 있고 여러 명이 앉을 수도 있는 그런 기역자 구조를 배치를 해봤고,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이쪽에 주방이 배치가 되어야 되는 구조예요. 수도가 이쪽에 있고 화장실도 이쪽에 있어서 functional 공간으로 잡았습니다. Functional zone인데, 이곳에서는 이제 VIP들이 오면은 테이블을 좀 더 길게 연결을 해서 여러 명이 앉아서 좀 회의를 할 수도 있고 직원들이 모두 모여서 사내 워크샵이라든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업무적인 공간, 그리고 팬트리에서 커피를 타거나 그런 간단한 조리를 해서 먹을 수도 있는 공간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테이블을 옮겨서 일자로 배치를 하면 여러 명이 또 앉을 수 있다는 장점이, 또 마찬가지로 이쪽에 이제 벽 쪽에 벤치형 의자를 두어서 몇몇 사람들은 벤치 쪽에 앉아서 회의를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컨셉을 좀 잡아봤고요. 이제 물건을 이제 실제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지금 바이럴픽이라는 사이트예요. 여기서 이제 트렌드 분석, 키워드 검색, 이곳에서 제가 이제 임스 체어를 임스 체어 이렇게 검색을 하면 관련 상품에서 여러 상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구매하려고 하는 게 DSS 임스 체어다 라고 하면 이제 판매가가 뜨고, 여기 상품 페이지 보기 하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연동이 되고, 또 아래쪽에는 비슷한 상품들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거 41,600원, 이게 더 저렴한데요. 이거 들어가 볼까? 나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색상 여러 가지 옵션이 있네요. 상세 페이지. 와, 저는 좋은데? 테이블도 사고 싶다. 이거 원형. 인테리어를 하는 입장에서 당연히 정품을 하고 싶죠. 정품 좋은 가구들로 채우고 싶은데, 일단 이 회사의 그 컨셉을 잘 보여주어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활용해서 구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빈티지한 노란색, 블루랑 그린, 엔트체어도 찾아봐야지. 네, 노란색을 구매해야겠어요. 약간 머스타드네요. 예쁘다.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제가 여기서 구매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제품 리스트를 list up해서 구매 목록을 이제 보내줄 거예요. 제가 리스트를 작성을 이렇게 해가지고 링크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서 구매 담당자분이 구매를 하실 예정입니다. 나중에 물건이 오면 제가 이제 배치를 하러 가야죠. 이것도 모즐 소파 바이럴픽 사이트에서 찾아본 거고, 에펠 암체어 이렇게 유사한 상품들이 나옵니다. 오! <laughs> 의자들이 많다. 일단 의자가 제일 빨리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바실리체어.
안녕하세요, 비누맘입니다. 이제 바이럴픽의 1층 쇼룸을 어느 정도 정리를 마쳤어요. 그래서 주말에 나와봤는데 위에는 아직도 일하는 <laughs> 직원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스타트업은 진짜 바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쇼룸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처음에 컨셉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은 바로 웰컴 존이 될 수 있겠는데요. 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보이게 되는 view입니다. 뭔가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신비로운 그런 컬러도 섞여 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을 구입한 QR코드가 다 붙어 있어요. 제품마다 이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제품은 어디서 구매하는 거지? 하는 의문이 들었을 때 이렇게 카메라로 촬영을 해보면은 바이럴픽에서 구매로 이어지는 그런 링크를 확인할 수 있는 쇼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컴포트 존입니다. 컴포트 존은 컨셉 보드에서 말씀을 드린 게 직원들의 이제 휴식 공간, 쪽 끝에 커피 머신이 있는데 쉴 수도 있고 직원들끼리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벽 쪽으로 벤치 타입의 의자를 배치했고요. 무드는 컨셉 보드에서 미드센추리모던 감성에 너무 쨍하지 않은 오렌지와 네이비 컬러, 그리고 원래는 그린톤의 의자를 포인트로 주고 싶었는데 굉장히 찾기가 힘들었어요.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나중에 더 추가를 하기로 했고요. 이 모듈 소파는 원래 누울 수도 있고 편하게, 그리고 편하게 앉을 수도 있는 배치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요. 지금은 마주보는 구도인데요. 나란히 구도를 바꿔서 저쪽에 프로젝터도 있는 것 같은데 영화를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벽 쪽 공간은 컴포트 존에서도 바이럴픽에서 소싱한 작은 소품들을 진열해 놓을 수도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모듈 선반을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좀 굉장히 낯익은 <laughs> 디자인이죠. 정품은 아니지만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은 걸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액자가 조금 더 높이 걸고 싶긴 했는데 지금 저 위치에 걸은 이유는 벽에 소화전이 있는 벽인데 그 소화전을 가리고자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 액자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액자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저도 들어보고 깜짝 놀랐는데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전선이나 콘센트 같은 거를 가리는 용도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뒤에 콘센트랑 멀티탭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바닥에 어수선하게 놓기보다는 가려놓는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시계도 걸면 좋은데 벽이 좀 콘크리트라서 나중에 달아주기로 했어요. 처음에 입구에서 들어오면 이게 거울인데 소개를 못했네요. 네, 이것도 좀 많이 익숙한 거울이죠. 집안이 너무 모던한 경우에 이렇게 유선형의 액자로 조금 감성적인 부분을 느낌을 추가해 줄 수 있는 그런 소품입니다. 이렇게 바닥 쪽에 몰딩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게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게 받쳐지면서 세워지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도 역시 QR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나중에 바이럴픽을 <laughs> 방문해 보실 수 있는 분은 한번 방문해 보세요. 여기 주소를 밑에 제가 상세 페이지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렇게 해서 컴포트 존을 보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functional 공간입니다. Functional 공간. 딱히 functional 공간과 컴포트 존의 차이가 없다고 <laughs> 느끼실 수도 있는데 핵심은 이 대형 테이블입니다. 대형 테이블은 가로가 2m예요. 가로가 2m로 굉장히 크고 의자는 지금 제가 5개밖에 배치하지 않았지만 이쪽에도 한 두세 명이 앉을 수도 있고 길이에 맞춰서 의자를 더 추가하면은 최대 8명, 9명까지도 수용을 할 수 있고 투명한 테이블도 길이가 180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VIP들이나 투자자들 미팅 때 길게 이어서 모든 직원들이 함께 앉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프로젝터로 벽에다가 영사를 해서 회의 자료나 아니면은 발표 자료 그런 것들을 함께 볼 수 있는 구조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커피 머신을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가운데를 이렇게 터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로 구석 쪽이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 겸 조금 쓰레기통인데 <laughs> 지저분한 부분을 가리기도 하고 또 화장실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보이는 게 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크릴 재질로 된 책장을 배치를 해서 파티션 역할을 할 수 있게 했고, 이렇게 빛이 반사되면서 공간을 완전히 나누는 것처럼 답답하지도 않으면서 공간을 구별해주고, 또 책꽂이에 이제 소품이나 책을 꽂아서 소양을 <laughs> 축적하는 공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제가 주문한 게 이게 오렌지가 아니라 갈색을 주문했는데 이게 좀 갈색이었으면 조금 더 중후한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아쉽지만 <laughs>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테이블도 상판이 유리인데 디자인이 제가 고르고 골랐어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집이 넓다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은 Y자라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굉장히 디자인이 보기 좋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기준이고 <laughs> 이쪽은 약간 레트로한 느낌. 그리고 조명. 지금 조명이 꺼진 상태인데도 굉장히 밝거든요. 근데 이제 밤에는 좀 저녁 시간에 파티를 하는 파티룸으로 사용할 수도 있도록 신비로운 컬러의 조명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낮은 타입. 요거는 이제 작은 타입, 이거는 높은 장스탠드 타입인데 각도를 달리 해가면서 바닥에 쏠 수도 있고 천장에 쏠 수도 있고 방향에 따라서 느낌도 굉장히 다르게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트도 미드센추리 모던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인 느낌을 맞추어 보았고요. 웰컴 존에도 카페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케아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케아의 보르스타? 예, 바디 그 안쪽 바디 부분, 서랍 부분은 메소드인 걸로 알고 있고요. 겉에 스테인레스 패널, 메탈 패널은 보르스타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헤어라인이 가로로 되어 있는 느낌이 굉장히 레트로하고 컨셉의 하이퍼 미니멀 컨셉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선택을 해봤고요.
초기
이 개수대 부분도 스테인레스 재질로 맞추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상판은 보르스타랑 잘 어울리는 재질로 구매를 해서 맞췄습니다. 굉장히 <laughs> 어려움이 많았지만 결과적으로는 만족합니다. 와인 셀러도 중간에 넣을 수 있도록 사이즈랑 실측할 때 맞춰서 제품 링크를 보내줘서 설치팀이 빌트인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공간 구성을 마쳤습니다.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굉장히 보람된 작업이었고 다 마치고 나니까 아쉬움도 있지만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직원분들이 잘 이용해줬으면 좋겠고 또 바이럴픽에 중요한 회의나 손님들이 오셨을 때 첫 인상이잖아요. 1층 쇼룸이니까. 그래서 좋은 에너지를 얻고 회사에 대한 긍정적인 느낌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럴픽 꾸미기 영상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